현충탑 앞 광장까지 가려면 팔십여 개가 되는 가파른 계단을 올라야 합니다. 계단 옆에 노약자와 장애인을 위한 경사로가 있지만 이마저도 경사가 심해 오르기 힘듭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남자라서 좀 그런데 그 여자분들, 어, 미망인 분들 상당히 더 힘들어하죠.
게다가 화장실에 가려면 현충탑 아래로 다시 내려와야 합니다. 대부분 칠십, 팔십 대인 보훈단체 회원들에게는 버거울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시민들이 즐겨 찾을 수 있는 역사교육의 장소로서 현충시설을 보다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네, 의원발언대 이번 시간에는 전병선 원주 시의원 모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전봉선 시의원입니다.
네, 의원님 앞서 제가 리포트로도 보고 왔는데 원주 현충탑을 두고 좀 이전해달라는 요구가 나오고 있는데 이것 관련해서 최근에 오 분 발언 진행하셨죠?
예, 제가 오 분 발언을 한 게 원주 현충시설하고 우리 현충의 달을 맞이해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하나하나 좀 검토를 좀 했습니다. 예.
지금 원주 현충탑을 두고 좀 이전을 해야 한다고 보시는 이유가 있으실까요?
예, 지금 현충탑에 보시면은 올라가는 길이 엄청나게 까팔라요. 그리고 계단이 또 엄청나게 많고 그것을 어르신들이나 어린이들이 올라가기 엄청 힘들거든요. 또 거기다 주차 차가 올라갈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차 시설도 없고 모든 시설이 부족하고 휴게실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거는 좀 연계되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또 보훈 가족분들은 고령이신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만큼 좀 불편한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네. 어, 보, 특히 보훈가족들이 다 고령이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분들이 거기까지 올라가서 보고 자주 보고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는 엄청 불편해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것은 원주시에서 할 수 있는 거, 그런 문제는 좀 우리가 해주면 좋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그럼 이 원주 현충탑을 이전을 해야 한다면 어디로 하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세요?
예, 제가 그것은 이전하면은 우리가 원주시의 얼광장이라고 이제 지금 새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 현충탑 그 있는 저쪽 그 행구동에 거기에 지금 충렬사가 있거든요. 그 부근이 우리가 이제 원주의 얼을 전부 모시기로 했던 거가 지금 중단된 상태예요. 일단 토지 같은 건 매입이 됐고요. 이름도 얼광장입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좀 모셨으면 어떻게 하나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원주시하고는 뭐 어떻게 좀 협의가 진행이 되고 있나요?
원주시에서는 거기 현장으로 뭐 보훈가족들이 원한다면은 검토를 할 수가 있는데 아직 구체적인 것은 나오지는 않고 일단 이런 문제하고 다른 전적비가 지금 같이 앵기는 것도 있거든요. 그런 문제도 같이 검토를 해야 됩니다.
원주에는 이런 현충탑 말고도 다른 현충 시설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현충탑 말고도 지금 전적비나 뭐 민긍호 전적비나 그런 옛날 우리 원주시를 위해서 하신 분들을 우리 전적분들이 많습니다. 그런 것을 한쪽으로 이번 기회에 모았으면 어떻게 하는 생각이 좀 개인 생각도 갖고 있습니다.
네. 지금 원주에도 보훈 가족분들이 좀 많이 계신데 이분들에 대한 좀 처우는 어떻게 좀 개선돼야 한다고 보세요?
그분들에 대해서 우리 보훈가족들 우리 원주 조례를 만들었어요. 작년에. 그 조례는 돼 있었지만 거기에 이제 보훈수당도 줄 수 있는 그런 거라서 그거 갖고 좀 모자라요. 다른 데하고 비교하면은 이분들을 위해서는 우리가 좀 더 지원해 줄 수 있는, 보훈가족들이 이제 연세도 많이 되고 얼마 안 남으셨잖아요. 그러니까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해줄 수 있는 게 뭔가 찾아보고 지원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 유월 달은 호국 보훈의 달이잖아요. 음. 아무래도 그만큼 관심이 더욱 필요한 달인 것 같은데 거기에 대해서도 한 말씀 해주시죠.
아, 보훈의 날 먼저 좀 중요하죠. 특히 저도 군 출신이거든요. 군도 군생활 삼십 년씩이나 하고 그 다음에 육군 중령으로 제대하고 했기 때문에 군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이 있고, 그보다도 우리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신 분들이잖아요. 그분들을 위해서 좀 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원주시에서는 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세요?
원주시에서는 적극적으로 도와줘야죠. 그리고 조례도 할 수 있는 데서 최대한 할 수 있는 거, 그 보훈가족들이 요구하는 게 뭔가 다시 한번 들어보고 거기에 대해서 좀 더 그 심도 깊게 지원해 줄 수 있는 것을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좀 원주시 의회에서는 앞으로 어떻게 활동하실 계획이신지.
의원으로서 제가 벌써 십 년째거든요. 의원으로서 우리 시민들하고, 어차피 의원은 시민들 위해서 하는 거고 원주시가 발전에 대해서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온 힘을 쏟을 겁니다.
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의원발언대 이번 시간에는 전병선 원주시의원 모시고 원주 현충탑 이전 문제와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